안녕하세요. 코인 공부하는 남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며칠 전 오픈한 신규 디파이죠. 위메이드에서 만든 klaytn 기반 대출 전문 디파이 클레바 프로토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코공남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사 하나 보시겠습니다. 위메이드 디파이 클레바 프로토콜 성공적인 출발이라는 기사인데요. 클레바 프로토콜은 지난 19일에 오픈했고 오픈한 지 34분 만에 총 예치자산인 TVL 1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klaytn 기반 디파이 중 가장 빠른 성장이라고 나와 있네요. 이처럼 현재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디파이고요. 이런 관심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위메이드라는 기업이 만들었기 때문이겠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위메이드는 현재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국내 중견기업이고요. 최근 미르포라는 P2E 게임으로 큰 성공을 거둬서 작년 8월까지만 해도 2만원대였던 주가가 작년 11월에 25만원까지 폭등을 했고요. 현재는 13만원대를 보여주고 있네요. 미르포뿐만 아니라 자체 개발 토큰인 위믹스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과 최근 klaytn 기반 탈중앙 거래소인 클레임스왑에 투자를 한 점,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핫한 P2E죠. 이두희 대표가 개발하고 있는 실타래에도 최근 전략적 투자를 단행한 점으로 보아 위메이드는 블록체인 사업에 진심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러한 위메이드가 최근 오픈한 디파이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클레바 프로토콜이고요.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현재 총 예치자산은 3억 5천 달러로 현재 클레이스왑의 총 예치 규모가 10억 달러인 것으로 보아 오픈 4일 만에 클레이스왑 유동성의 3분의 1을 달성했네요. 확실히 엄청난 속도인 것 같긴 합니다. 다음으로 클레바 프로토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클레바 프로토콜의 백서를 쭉 읽어봤는데요. 그 중에서 중요한 부분만 뽑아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처음 클레바 프로토콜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klaytn 생태계에서 가장 큰 대출 기반 프로토콜이 되고자 하고 있고, 대출을 전문으로 하는 klaytn 기반 첫 번째 디파이라고 하네요. 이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에다가 추가로 자본을 빌려서 2배, 3배의 자본으로 투자가 가능하고 그에 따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다만 여기 최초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사실 코인을 대출하여 투자하는 방식은 현재 클레이스왑에서도 플러스 예치를 통해 가능하긴 합니다. 그런데 클레이스왑의 메인 역할은 코인 간 스왑을 해주는 것이고, 클레바 프로토콜은 대출과 대출을 통한 투자를 메인으로 하다 보니 이렇게 적어놓은 것 같습니다. 플러스 예치 얘기가 나와서 말씀을 드리면 클레바 프로토콜은 클레이스왑의 플러스 예치 기능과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클레바 개발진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이 중요한 이유는 현재 글로벌적으로 많은 디파이들이 있는데요. 개발진들을 익명으로 하여 운영하는 디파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도 보이시겠지만 흔히 rug pull이라고 하죠. 사기성 프로젝트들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디파이에 예치된 자산들을 운영진들이 먹튀하는 게 대표적이겠죠.
이게 다 익명이기 때문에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클레바 프로토콜의 경우는 개발팀들을 공개했고요. 특히나 위메이드의 자회사인 위메이드 트리에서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큰 신뢰를 주고 있습니다. 아래 수호라는 업체는 블록체인 보안 강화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이고요. 버크 오셜리는 암호화폐 거래소, 블록체인 플랫폼 개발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입니다. 다음으로 클레바 프로토콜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먼저 대출을 해주는 lender로서 참여가 가능합니다. 대출풀에 자산을 자유롭게 예치 및 인출을 할 수가 있고요. 대출풀의 예치를 통해 대출 이자를 얻게 됩니다. 내가 예치한 대출풀을 많은 농부들이 활용하게 되면 수익률은 더 올라가겠네요. 두 번째로 파머, 농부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대출풀에서 자산을 빌림으로써 여러 투자풀에 레버리지 투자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레버리지 투자인 만큼 청산이나 비영구적 손실과 같은 리스크 관리는 필수적이겠죠. 아직은 파밍 기능이 열리지 않았지만 조만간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staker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lender로서 대출풀에 예치를 하게 되면 그 자산을 추적하고 보증해주는 증표로 IB 토큰이란 걸 받게 됩니다. lender로서 대출 이자만 받아도 되지만 이 IB 토큰을 staking pool에 staking함으로써 클레바 토큰을 보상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름에서도 감이 오시겠지만 클레바 프로토콜의 거버넌스 토큰이 클레바 토큰이 됩니다. 즉 lender로서 대출 이자도 받으면서 동시에 staker로서 staking 보상도 받게 되면 수익률은 훨씬 커지겠죠. 다음으로 방금 전 말씀드린 IB 토큰에 대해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IB 토큰은 대출풀의 자산을 예치하면 받게 되는 토큰인데요. 이것은 예치 자산을 추적하고 소유권 증명에 사용됩니다. 그리고 예치한 자산에 대해서 대출 이자를 받게 되는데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대출 이자가 이 IB 토큰에 자체적으로 쌓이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이 IB 토큰의 가치가 올라가게 된다는 것인데요. 헷갈리실 수 있어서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처음 대출풀에 100개의 클레이튼을 예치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1대1의 비율로 예치한 클레이튼만큼 100개의 IB 클레이튼을 얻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대출 이자가 IB 토큰에 쌓이게 되고 IB 토큰의 가치가 올라 출금 시점에 클레이튼과 IB 클레이튼의 가치 비율이 1대 1.2가 됐습니다. 따라서 출금하기 위해 100개의 IB 토큰을 인출하면 120개의 클레이튼을 받게 되고 예치 시점 대비 추가된 20개의 클레이튼이 대출 이자인 셈이죠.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IB 토큰을 활용해서 staking pool에 staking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청산에 관련한 내용입니다. 농부가 되어 코인들을 빌려 레버리지 투자를 했다고 했을 때 부채 비율이 일정 기준을 넘어서게 되면 강제로 빌린 자산을 반환하는 것을 청산이라고 합니다. 이 청산 기능은 대출풀에 예치한 lender들을 보호하고자 하는 기능이고요. 디파이의 안정성을 위해 필수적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클레이스왑의 플러스 예치도 동일한 기능이 있었죠. 단 강제 청산 시에는 청산 수수료를 별도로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레버리지 투자를 하신 분들은 이 부채 비율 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총 4가지 투자 전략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먼저 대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클레바 프로토콜의 lender로 참여해서 대출풀의 자산을 예치하고 대출 이자를 받는 것이죠. 많은 농부들이 활용한 대출풀일수록 당연히 이자율은 더 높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청산이라는 시스템이 있으니 원금 손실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고 나와 있네요. 다음으로 레버리지를 활용한 파밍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 중에서도 스테이블 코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DeFi들을 이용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쉽게 이해가 되실 텐데요. 스테이블 코인은 1달러를 추종하는 코인으로 가격의 변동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풀에 투자를 하게 되면 코인 시장 변동성에 대한 리스크도 적고 비영구적 손실에 대한 리스크도 없어서 안정적으로 대출 이자만 받아먹는 식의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만큼 안전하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풀의 경우 레버리지 배수도 5배, 6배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레버리지를 통한 파밍 중에서 일반 풀에 대한 설명입니다. 일단 레버리지 풀의 경우 두 개의 자산이 1대1의 가치 비율로 묶여있는 풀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알고 가셔야 되겠고요. 여기서는 롱, 숏 포지션을 설명하고 있네요. 레버리지를 2배보다 높게 설정을 하면 차용 자산에 대한 숏 포지션이 되고, 레버리지를 2배보다 낮게 설정을 하게 되면 차용 자산에 대한 롱 포지션이 됩니다. 기존에 주식 투자나 선물 투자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 포지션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으실 텐데요. 숏 포지션은 자산이 향후 떨어질 것을 기대하고 베팅을 하는 것이고, 롱 포지션은 자산이 향후 오를 것을 기대하고 베팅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인지 예를 들어 쉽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내가 테더 300개를 가진 상태에서 레버리지 2배 투자로 클레이튼 200개를 빌려와 테더 클레이튼 풀에 투자를 했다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시간이 지나 나중에 이 풀에서 나오고자 했을 때 처음에 빌린 클레이튼 200개를 반환해야 하는데요. 그냥 예치해뒀던 클레이튼을 그대로 반환하시면 됩니다. 빌린 클레이튼의 가격은 떨어졌든 올랐든 상관이 없죠. 단 설명의 편의상 비영구적 손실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3배 레버리지 투자를 해서 클레이튼 400개를 빌려와 테더 클레이튼 풀에 투자를 했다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때는 예치자산의 가치 비율을 1대1로 맞춰야 하기 때문에 빌린 클레이튼 400개 중 100개를 테더로 swap을 하여 예치를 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시간이 지나 풀 투자를 그만하고자 할 때 총 400개의 클레이튼을 반환해야 되는데요. 풀에 예치되어 있던 건 300개의 클레이튼 뿐이기 때문에 나머지 100개의 클레이튼은 테더에서 swap을 해서 반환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때 클레이튼의 가격이 1000원으로 떨어졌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되면 테더 100개만 써서 클레이튼 100개로 swap이 가능하게 됩니다. 예치 시점에는 150개의 테더가 필요했었는데 클레이튼의 가치 하락으로 더 적은 개수의 테더로도 swap이 가능하게 된 것이죠. 그럼 여기서 50개의 테더에 대한 이득이 발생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2배 넘게 설정하신다면 차용 자산이 향후 떨어질 것을 기대한 숏 포지션이란 겁니다.
Long 포지션의 경우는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은 설명을 드리면서도 좀 어렵게 느껴지네요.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hedging입니다. 제가 클레바 프로토콜을 보면서 클레이스왑의 플러스 예치와 유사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여러 부분에서 조금씩의 차이는 있다고 생각은 했었는데 이 hedging 기능은 클레이스왑 플러스 예치에는 없는 기능이죠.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클레바 프로토콜 farming 기능에는 하나의 레버리지 풀에 여러 farming 포지션을 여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래 예시에 보이시는 것처럼 레버리지 배수를 다르게 해서 두 farming 포지션을 열어놓고 long short 포지션을 나눠서 두 farming 포지션을 열어놓는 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가 수월해질 것 같네요. 여기까지 해서 클레바 프로토콜을 알아봤습니다. 레버리지 기반의 DeFi인 만큼 항상 리스크에 대해 생각하시고 지속적인 관리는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익률만 보고 무작정 접근하지 마시고 최악의 상황을 항상 생각하셔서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클레바 프로토콜에 접속해서 lending, staking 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